여기서 보면은 요거를 기억해야 돼요. 시작하자마자 여기 머리에 이제 트럼프 카드 모양 4가지가 나오거든요. 그게 요 기믹이 관련 있는 게 3가지가 나와요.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자기 거 그냥 미리 내가 뭐다만 생각하면 돼요. 요거는 뭐 이제 발탄에서 많이 경험해봤듯이 그냥 대상자가 가만히 있어서 피하게 해주면 되고, 머리 위에 뺑글뺑글 돌면서 카드 마술 시간이다. 요게 가까이 붙어 있으면 너무 많이 맞고 아파요. 멀리 가갖고 피해야 돼요. 요 돌기 맞으면 되게 아프고 저게 많이 차거든요. 멀리서 요런 식으로 피해야 돼요. 그 다음에 화염방사기 패턴인데 1렘에서는 요 게이지 관리가 딱히 그렇게 딜이 넉넉한 파티에서는 문제가 안 돼요. 변신하면 W로 주변에 애들 풀어주고 이러면 되는 거라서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 빡빡한 파티에서는 요런 빈자리 찾아가지고 딜하는 게 중요하고, 3렘에서 똑같은 패턴이 있는데 그때는 신경 써서 딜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쿠크세이튼 1, 2, 3페에서는 요 아래 게이지들이 꽉 차면은 인형으로 변신을 하는데 QWE 스킬을 써줘가지고 게이지 관리를 도와주는 기믹이거든요. 그게 Q 스킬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나오는 쫄몹 때리는데 이용하는 스킬인 것 같고, W 스킬은 자기 주변에 펑 터지면서 애들 게이지를 꽤 많이 깎아줘요. 요 게이지를 관리할 때 쓰는 거고, 이 스킬은 바닥에 상자 까거든요. 상자를 까는데 그걸 파티원들이 상자를 때리면 에테르가 나와요. 그걸 먹으면 주변에 펑 터지면서 그 에테르를 먹은 사람들이 요 게이지가 깎여요. 그건 1, 2, 3페 공략 기본으로 보고, 그 다음 요 패턴은 떨어지고 이그렉시온 들어오면 돼요. 그리고 3페에서는 이게 두 번 나와요.
모양 찾기.
이게 모양 찾는 게 빠르게 익숙해지면은 딜하기가 굉장히 좋은 패턴이에요. 무력화거든요. 여기 무력화는 이렇게 무력화가 되는 모션에서 보호막이 생겼잖아요. 무조건 헤드에서 무력화하는 게 아니고 요 보호막을 피해서, 안 그러면 반사되면 죽어요. 보호막 피한 위치에서 무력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뒤에서 뒤에서.
특급 배송이라 그러면 이게 뭐냐면 요것도 게이지 관리인 것 같은데, 얘 특급 배송 출발이라 그러면 맵 어딘가에 요 광대가 생기고 거기 위에 무늬가 들어가다가 트럼프 카드 4개 중에 하나의 무기가 나와요. 그러면은 그거에 해당하는 사람이 먹으면은 게이지가 깎이고, 요게 이제 일정 줄수마다 나오는 기믹이고 두 번인가 나올 거예요. 얘네가 아무 짓도 안 해도 뒤돌면서 하트 아니면 별을 뽕 뿌려요. 근데 3개가 하트고 하나가 별이거나 3개가 별이고 하나가 하트예요. 그러면 3개 말고 하나인 쪽을 전 파티원이 그쪽을 바라보면 돼요. 가까이 이동하거나 그럴 필요 없어요. 그리고 중간에 나오는 요거 맞으면 암흑 걸려가지고 확인 잘 못할 수 있으니까 피하시고, 그리고 요거는 처리 안 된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그냥 처리하면 되는 건가 봐요. 문이랑 뭐랑 있는 기믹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없고 그냥 되는 대로 패면 돼요. 그리고 많이 안 잡으면 이렇게 주변에 광기 게이지 같은 거 주는 애가 주는 오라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확정 기믹인데 아마 90줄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 뭐냐면 변신을 하면은 QWER 여기에 스킬이 생겨요. 그럼 요 모션대로 얘 걸 따라하면 되는데 쿠크세이튼이 앞을 바라보면은 같은 모션을 취하면 되고요. 쿠크세이튼이 뒤를 바라보면 다른 모션을 취하면 된대요. 그리고 시험삼아 제가 아무 모션도 안 취해봤는데 그건 피가 달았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틀리면 죽어요. 늦거나 빨라도 죽고. 카운터 모션은 쿠크세이튼 자체는 카운터가 여유 있는 편이에요. 하다 보면. 그리고 요거는 그냥 세토 때 많이 해봤는데 조금 많이 나온다 생각하면 돼요. 그냥 떨어지는 속도 기억한 다음에 터지는 장판 순서 머릿속으로 외워놓고 빈자리로 피하면 됩니다. 저 공은 나눠지는 공. 그냥 피하면 돼요. 이제 머리 위에 아까 말했던 그거 한 번 더 이용하는 패턴인데 요건 이제 무늬를 새로 지급을 받아요. 근데 바닥 장판들을 보면 빗살 무늬가 아니 이렇게 줄무늬가 쳐져 있는 모양이 있고 그게 아닌 게 있잖아요. 여기서 기억해둘 게 자기 카드에 줄무늬가 있냐랑 자기 카드 모양이에요. 그거 두 개가 맞는 걸로 들어가면 돼요. 색깔은 무시하세요. 요게 4번인가 반복될 거예요. 여기도 두 가지가 있거든요. 요 기믹이 중요함. 사각주사위가 떨어지거든요. 그 한 면이 삼각형으로 생긴 그거를 굴린 다음에 위에 나온 사람이 타겟이야. 그걸 보고 요 한 사람이 매겨줘야 돼요. 한 명이 타겟이 되고 나머지 세 명이 중간에서 먹어주는 거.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요게 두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 안광을 보면서 이 phasing 진행을 해야 돼요. 요거 보면은 요 모션이 엑소시스트 모양이라 머리 쪽이 카운터예요, 이것도. 그리고 99줄이 되면은 이거는 그냥 뇌를 비우고 그렇게 하면 돼요. 파란색으로 한 명씩 들어가기, 빨간색에 두 명 들어가기. 그래서 이게 파란색이 하나가 나올 때가 있고 두 개가 나올 때가 있고 뭐 네 개가 나올 때가 있고 랜덤이에요. 요 기믹은 이제 7장 중에 조커가 숨어 있어요. 그냥 세이튼이. 근데 망치질 기회는 3번이에요. 그냥 그렇게 3번 고정으로 치시면 돼요. 방금 뒤집혀서 여기 보였죠? 세이튼 있던 거 맨 오른쪽에. 요거 못하면 전멸임. 나오면은 딜 모는 타이밍. 요게 낙사예요. 여기 걸림 낙사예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팁 더 드리면 만약에 요 패턴을 보기 전에 에스더가 차잖아요. 그럼 이거 보기 전에 그냥 무조건 바로 쓰세요. 그냥 쓰세요. 왜냐면 이거 깨고 나오면 이 기믹 보너스로 에스더를 한 줄 더 줘요. 이렇게 중간에 망치 들고 부신 사람이 콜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건 기본적으로 같은 모양의 쫄을 세 변을 잡고 그 다음에 목적지가 생기면 거기로 들어가면 되는데, 근데 잡는 중에 세이튼한테 잡히면 중첩을 잃어요. 그럼 두 마리를 더 잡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공팟에서 유행하는 방법은 오더하는 사람이 디코 방송으로 화면 공유를 켜놓고 알아서 찾아라 해요. 그 오더하다가 보면 자기가 쳐맞는 걸 모를 수 있으니까 지금 여기로 왔다 갔다 피해야 돼요. 네. 여기 세 마리의 쫄을 다 잡은 애는 여기 주변에 오라가 생겨요. 모양이 바뀐 걸 볼 수 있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 쫄들 말고 이렇게 하트 모양, 그 클로버 모양, 다이아 모양처럼 이렇게 목적지가 나와요. 그 목적지로 가면은 그 사람은 중간으로 들어오게 되고 세 명이 다 들어오면 기믹 파괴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오는 기믹은 그냥 파란색으로 들어가서 게이지 관리하라고 나오는 것 같아요. 자세히 tactic 짤 거면 이렇게 터지는 경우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냥 서로 많이 안 겹치게 끝으로 동서남북 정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별 보는 거부터였죠? 요거 좌, 좌, 우. 얘 보세요. 55줄에서 뭐 60줄, 55줄 정도에서 얘가 중간으로 이동하면 시작이에요. 방금 별이 왼쪽으로 한번 돌고 왼쪽으로 한번 돌고 오른쪽으로 한번 돌았잖아요. 그게 벨가 피자가 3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거 도는 방향 3번을 연속으로 말해준 거고, 그 다음 무조건 12시 시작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재수없이 걸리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는 그냥 여기에서 이난나를 썼어요. 이난나를 쓰면은 넉백도 안 당하고 게이지 관리도 잘 돼갖고 훨씬 편해요. 무력은 안 해도 돼요. 망치가 찍히면 무력이 됩니다. 아, 그리고 요런 바닥들 있잖아요. 요거 화상이거든요. 그래서 나름 뭐 정화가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함. 그래서 그냥 뭐 성부나 요런 것도 선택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기믹 더 이상 없고 11줄 까면 끝이에요.